하나, 둘, 셋.
디씨티 가는 앞길에 부침이
없어라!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볼까요? 네.
아, 볼까요?
볼까요?
두 살.
디씨티와 함께한 두 번째.
두 번째 생일. 이야.
저희 사진 찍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조명이 열일하고 있는데요.
조명 일, 자, 조명 이. 자세가 남달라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이제 디씨티와의 즐거운 모임을 위해서 참석했습니다.
아니, 현주 씨 인터뷰 한 번만. 현주 씨 도망가시. 한 말씀 하시죠. 기... 말을 못 하나요? 아니, 말을 아니, 연예인이었습니다.
임마 월클인 척해.
자, 재영님 준비된 자기소개 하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궂은 날씨에서
지금 이 자리가 재영 씨의 자기가 스펙을 판단하는 자리가 우리가 같이 얼마나 잘 해나갈 수 있는지 그거, 그것만 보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인터뷰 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티엠티였습니다.
이방 이방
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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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 근데 여자친구 학교 가자마자 바로 여자친구
여자친구.
아, 귀엽다. 네, 명열 씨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명열 씨 오늘 어디 왔죠?
엠티 왔습니다.
아, 엠티 왔다.
디씨티와.
디씨티와 아, 오늘 뭐 소감 한 말씀.
전 세 번째 엠티 왔습니다. 아, 오늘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어떤 게 기대되죠?
너무 좋아.
뭐가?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네.
디씨티 파티.
오케이.
기대가 됩니다.
안녕.
네. 맞지? 와, 티비 나온다. 와, 와엄마 와엄마 티비 나오나 티비 나오네.
아니, 다들 말은 안 하고 안 들어.
응? 와, 야, 앉아.
자, 밀착 취재할게요.
이제. 빡빡하거든. 빡빡하거든. 괜찮거든.
아니, 푸름씨 이거 지금 칠리새우인가요?
그렇죠.
빨리 내놔. 후햄씨, 후햄씨 파마를 하셨는데 혹시 뭐 신경 변화가 있어서 파마를 한 건가요? 안녕.
고생했어요.
안녕.
더 다른 밑에 이제 후배들 더 잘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미끄럽게 딱 들어가. 아니, 잠깐만.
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이지랄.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아,
와. 맛있겠다.
상만이.
파마산 핫소스 필요한 사람.
인터뷰할게요.
오, 잘 깐다, 잘 깐다.
자, 지수 씨, 아니 이거 <laughs> 진동 인터뷰인가요?
진동 인터뷰.
키 깎고 있습니다.
네, 상만 씨.
네, 또요?
<laughs> 네, 그 지금 엠티 갔잖아요.
네네네.
네, 그 뭐 소감 한 말씀.
아, 저 오늘 황비용도 보고.
황비용 누구죠?
여기 여기 계십니다.
아, 황비용 한번 보여주세요.
황비용도 보고.
네, 삼 대 삼 대 오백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아, 삼 대 오백.
단톡방 떴는데도.
네, 언더아머.
소용 없으신 분 있거든요.
언더아머 마크 어디 있죠? 언더아머. 그리고 네. 그리고
또 봐야 돼요?
<laughs> 오랜만에 상반기 모였잖아요.
아, 네네.
네, 느낀 점.
너무 다들 인물도 다 좋아지고 좋네요.
네. 제 인물 어때요? 이상 많이었습니다.
와, 저 귀엽다,
와,
멋쟁이야, 멋쟁이야. 오케이, 하나 팜.
와, 개.
자, 인스타를 보고 계십니다.
사와야 돼.
오, 야, 인터뷰할게요. 네. 어, 씻으셨나요? 네. 아. 아니, 재영님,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저 밥을 먹어요.
아, 밥, 아 새벽 두 시인데 밥을 뭐 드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벽 두 시에 토크쇼. 새벽 두 시 토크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네, 게스트로 나오게 된 이상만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소개.
게스트로 나온 이영석, 줄여서 케이아이.
네. 아, 네, 그리고 저쪽은 재영씨.
네.
지금 새벽 두 시인데 피자에 네.
네.
피자 컵라면 오렌지 주스 이거 완전히 뭐 네.
자려고 누우니까 네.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와가지고.
아. <laughs> 안녕.
저도 라면 한 입만 주시면 안 돼요?
먹튀 하셨나요?
좀 자야 돼가지고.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상쾌한가요?
상쾌합니다. 아, 오늘 너무 좋았어요.
상쾌하네요.
이거.
아, 지금 상반기 일원들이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카페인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식사 식사.
어? 내가 어? 임마. 어? 내가 누구 사장이랑 어? 어? 내가 어? 임마. 어? 내가 누구 사장이랑 어? 다 했어 임마.
현준 씨, 뭘 다 했다는 거죠? 현준님, 현준님 지금 인터뷰하겠습니다. 근데 방금 뭘, 뭘 너 사정이랑 임마 다 했다는 거죠?
아, 지금 상반기 일원들이 일용할 양식을. 아, 지금 상반기 일원들이 일용할 양식을. 아, 지금 상반기 일원들이 일용할 양식을.